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나 소금이 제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할 수 있겠느냐? 아무 쓸모가 없으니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자리 잡은 고을은 감추어질 수 없다. 등불은 켜서 함지석이 아니라 등경 위에 놓는다. 그리하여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비춘다. 이와 같이 너희 빛이 사람들 앞에 비추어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어떻게 첫 인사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네요. 너무 아주 그냥 제가 감히 쳐다볼 수도 없는 높은 데 계시는 그런 성님도 계시고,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 신부로 서 있습니다만은, 신부라고 해서 막 얘기를 할 수도 없을 것 같고, 괜히 제가 주교님 앞에서 떨지 않았는데, 괜히 이 자리가 떨리고, 뭐라고 얘기할지 정말 머뭇거려지는데, 아무튼 이렇게 다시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그리고 우리들이 하는 모습이 정말 우리들의 신앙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정말 도움이 될 수 있으면 그 자체가 은총이 아닐까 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 미사를 봉헌하고 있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삶도 그렇고요. 우리가 하는 모든 일도 그렇고요. 건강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이 교회도 잘 됐으면 좋겠고요. 또 이 좋은 관계를 맺고 서로가 사랑을 나누며 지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분명히 잘 됐으면 좋겠지만 그것이 또 우리 뜻대로 되지 않은 것이 현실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안 계신 건 아니거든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자비하시고 우리가 믿음 바에 의하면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또 우리를 구원해 주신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는 우리 삶 속에서 그 축복을 제대로 다 누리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러시죠. 선한 사람이나 악한 사람이나 똑같이 비를 내려주신다고. 하나님은 누구 대신 적은 없어요. 근데 우리의 삶이 그걸 다 받아들이지 못해요. 비가 내리면 어떤 땅은 그 땅, 비를 아주 그냥 잘 흡수하는, 받아들이는 그런 땅도 있지만 어느 땅은 내치거든요. 그런 땅도 내치잖아요. 그것처럼 어쩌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영양분을 잘 받아들여서 정말 잘 자랐으면 그 사람은 축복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 사람은 행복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럴 수 있을까? 오늘 주례는 아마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는 것이 아닐까 싶어서 잠시 살펴볼까 합니다.
예, 저는 우리 본당에서 강론할 때 시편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요. 예, 그래서 시편을 그냥 우리는 그냥 한번 읽고 지나가는 그 성경으로 보지만 저는 그 전례의 핵심이다라고 보면서 우리 신자들에게 설명해 주거든요. 지금 그래서 우리 서울 주보에 보면 화답송이 나올 거예요. 우리 한번 우리 행정부 신자들처럼 그렇게 한번 해보죠. 다 같이 보십시다. 보시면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예. 올곧은 이들에게는 어두움 속에서 빛이 솟으리라. 다 같이 읽으시죠.
올곧은 이들에게는 어둠 속에서 빛이 솟으리라.
그 빛은 계속 이렇게 이어서요. 그 빛은
너그럽고 자비로우며 외롭다네 잘 되리라 후하게 구워주고 자기 일을 바르게 처리하니 그는 언제나 흔들리지 않으니
여호와의 의로 거두리라. 나쁜 소식에도 그는 겁내지 않고 그 마음 굳게 주님을 신뢰하네. 그 마음 굳세어 두려워하지 아니하네. 가난한 이에게 넉넉히 나누어주니 그의 의로운 길이 이어지고 그의 뿔은 영광 속에 높이 들리라. 예, 어떻게 읽으셨는지 모르지만 저는 오늘 화답송이 오늘 복음을 꿰뚫는 연결시키는 열쇠다라고 이해하고 있어요. 과연 왜 그럴까? 그런 모습을 잠시 보도록 하죠. 예, 뒤에 나오지만 이 올곧은 이들은 결국 의인이다, 의로움을 기는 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올곧은 이들에게는 어두움 속에서 빛이 솟으리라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달리 말하면 올바른 이는 축복을 받는다는 거죠. 이걸 직역하면, 글자 그대로 직역하면 이렇게 돼요. 어두움 속에서 빛이 솟으리라가 아니라 그는 어두움 속에서 빛을 낸다. 그 어떤 처지에 어떤 삶을 살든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살면서 정말 주어진 삶에 따라서 나를 불행하다, 행복하다라고 우리가 자책할지 모르겠지만 그가 어디에 살든 상관이 없어요. 그를 일으켜주는 분이 세우죠. 계시죠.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계시면 그런 축복을 받는 거거든요. 우리가 인간적으로 누리고 싶은 모든 축복은 바로 하나님께서 온다고 믿는 게 신앙이 아니겠어요? 다 누릴 거예요. 다 가질 거고요. 다 얻을 겁니다. 생명까지도. 바로 그런데 그 전제가 뭐냐? 올곧은 이는, 의로운 이는 그런 축복을 누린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예, 좀 더 살펴보면요. 그런 올바른 올곧은 이는 누구냐라고 살펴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결국 어떤 축복을 받느냐라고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 시편을 보면 놀라운 모습인데 언제나 흔들리지 않고요. 언제나 의인을 기억되고요. 나쁜 소식에 겁내지 않고요. 주님 굳게 신뢰하고요. 마음이 굳세고요. 두려워하지 않고요. 가난한 이에게 넉넉히 나눠주고 그래서 결국 높이 들어올리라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이 내용을 바라보면 어쩌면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축복을 다 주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인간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축복, 인간이 받을 수 있는 모든 축복이 바로 그분을 통해 주어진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예. 과연 왜 그러면 그럴 수 있을까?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걸 좀 살펴봐야 되는데, 이 전제는 이거죠. 하나님께서는 이 어둠이 지배하는 곳을 다스리시고 그곳에 마치 새벽을 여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을 바라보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운 분이시다. 또다시 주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운 분이시다. 또 얘기할 수 있어요. 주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운 분이시다라고요. 근데 이 말이 우리에게 체험이 안 돼요, 지금. 많은 교회도 그렇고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의 문제죠. 느낄 수만 있으면 좋은데, 아니 주어지고 있는데 여러분 그걸 못 느끼고 있는 것이 안타까운 것이죠. 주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신 분이시다라고 스스로 고백할 수만 있다면, 스스로 그런 삶을 살 수 있다면 그 삶은 결코 불행한 삶이 아닐 거예요. 행복한 삶이겠죠. 예, 아무튼 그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에게 축복이 머물게 되었다, 빛이 머물게 되었다라는 이미지는 오늘 전래 독서들을 다 한 곳에 연결시킨 것으로 묶어주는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우리의 삶 어디에서 그 구원의 빛을 발견할 수 있을까? 독서들을 따라가면서 한번 잠시 보는 것도 뜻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독서입니다. 기원전 6세기 얘기예요. 예언자가 선포했죠. 그 예언자는 이사야 예언자입니다. 그 예언자 선포하기를 하나님의 눈으로 본 참된 의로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달리 말하면 누가 그런 축복을 누릴 수 있겠느냐? 누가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를 정말 그 모든 걸 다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부드러운 땅이겠느냐? 할 때 성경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의로운 사람이다. 강조해서 말하기를 진실로 의로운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텐데 그는 누구냐? 라고 표현할 때 굶주리고 가난하고 헐벗은 이들과 나눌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구원의 조건인 의로움은 우리가 다른 이들과 맺는 관계에 따라 결정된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환답성의 표현에 따르면 참으로 가난한 이에게 넉넉히 나누어주는 삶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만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안에 있는 서로의 관계에 대해서 별로 소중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축복을 받을 사람인지 아닌지는 내가 남에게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 관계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관대함, 우리 것을 가난한 이에게, 이웃에게 나눌 수 있는 관대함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코 저하시키거나 훼손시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소중한 것을 이웃과 나눠 이들을 돌봐주시고 그들을 영원히 번영시켜 줄 것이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오늘 시편은 이렇게 얘기하는 듯이 보입니다. 그의 의로움은 길이 이어지고 그의 뿔은 영광 속에 높여들리리라 라고 말합니다. 사실 이런 사람들도 고통에 처하게 되겠죠. 의로운이라고 고통이 없겠습니까? 세상은 분명히 그런 것인데, 그러나 그가 간절히 주님께 청하기 전에 성경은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계실 것이다. 그들 가운데 당신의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 안에 더 이상 어두움이 지배할 수 없도록, 그 사람 안에 고통이 결코 지배할 수 없도록 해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서 빛이 새벽처럼 터져나올 것이고 그들을 고통으로 몰아치던 어둠과 암흑은 이제 힘을 잃고 대낮으로 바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빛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제일독서의 주제가 아닐까 싶어요. 잠시 복음으로 좀 옮겨갈 필요가 있죠. 오늘 복음에서 예수께서는 당시 제자들에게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가 흔히 많이 들어서 아는 얘기 같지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 중요한 것은 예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소금을 지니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 너희는 빛을 반영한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 너희들 자체가 소금이요 빛이다라는 것이죠. 참 의미심장한 말씀인데 그 중에 한 측면만 함께 나눌까 합니다. 너희는 소금이다 빛이다라고 말하면서 얘기하는 예수님의 초점은 무엇일까? 그것은 관계성이 아닐까 싶어요. 빛과 소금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는 바로 다른 것과의 관계 안에서 이해돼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소금이 아무리 짜도 소금 속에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별로 차이가 안 나요? 빛이 아무리 귀해도 빛 속에 있으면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별 다른 거와 별 상관이 없죠. 다른 차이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소금이 귀중한 이유는 소금이 다른 것들을 살리기 때문이죠. 소금이 다른 것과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소금을 먹어야 삽니다. 소금을 먹지 못하면 죽죠. 건강 유지에 도움이 되죠. 그리고 소금은 맛을 냅니다. 또한 소금은 썩는 것을 막아줘요. 모든 존재 생존에 반드시 필요한 게 소금이죠. 그러니 소금이 귀한 거 아니겠어요? 소금을 통해 우리가 살기 때문에 소금이 귀한 것이죠. 빛도 마찬가지가 아닌가 싶어요. 빛을 통해 살 수 있고 빛을 통해 도움을 받고 빛을 통해 우리가 성장할 수 있으니 빛이 귀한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나 빛이 홀로 소금처럼 고립되어 있다면 그것이 뭐가 중요하고 뭐가 가치 있는 것이 되겠습니까?
오늘 소금과 빛 두 가지 의미가 어쩌면 오늘 전례에서 얘기하듯이 의로움에 대한 비유로 사용되신 건 아닐까 싶습니다. 소금과 빛처럼 항상 서로 관계에 의해서 판단되는 의로움은 우리가 다른 이를 향하여 관대해져야 하고 그리고 우리가 올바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깨우치게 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따라서 오늘 독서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의로움을 지닌 사람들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이라고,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에 의해서 축복을 받는 사람들이라고 라고 말하는 듯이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예수께서 하신 말씀 아마 이 주의 깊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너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는 세상의 빛이다. 너의 빛이 사람들 앞에 비추어 그들이 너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여라 라고 말하는 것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상당히 의미 있는 말씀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행복하고 그리고 건강하게 잘 사는 것은 모든 인간이 추구하는 바고 우리의 지혜가 추구하는 목표이지만 또한 시간 안에서 바라보면 그것은 의로움의 결과다 라고 얘기하는 듯이 생각이 됩니다. 오늘 제 독서에서 사도 바울께서도 자신은 인간의 지혜로 살지 않았다고 얘기를 해요. 사도 바울가 남긴 업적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거대하죠. 어마어마합니다. 흔히 그렇게 얘기를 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를 시작했지만 교회를 세상에 세운 분은 사도 바오로다고. 그가 낸 족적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귀하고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얘기를 해요. 그 엄청난 일을 했지만 그것을 인간의 지혜로 한 것은 아무것도 없다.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참된 지혜로 했다. 그래서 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참된 지혜가 뭐겠습니까? 가장 뛰어난 하나님의 참된 지혜는요, 당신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것이었죠. 참 놀라운 일이에요. 하나님이 의롭다고 말한다면 왜 하나님이 의로울까요? 저는 오늘 독서를 보면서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다 얘기하면 왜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의롭다 말하면 왜 하나님이 의로울까요? 당신 아들을 우리를 위해서 내놓기 때문이에요. 그 의로움은 혼자 고립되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의로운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품에 안으셨고 사람들을 다 내어주었고 또 그러면서 함께했기 때문에 생긴 의로움이 아닐까 싶은 것이죠. 이런 하나님의 한계 없는 의로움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다라고 표현된 것이고, 사도 바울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느끼고 자신도 하나님께 봉헌한 삶을 살았기에 그런 지혜를 지닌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관계 때문에 그런 엄청난 길을 걸어가신 것이지요. 그리고 참되게 후하게 우리를 축복하기 위해서 그 길을 걸어 당신 아들을 우리에게 봉헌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